안녕! 자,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제가 평소에 데일리로 낄 수 있는 렌즈랑 이제 화려한 메이크업을 했을 때 잘 어울리는 렌즈 리뷰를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오늘 텐션이 너무 안 올라가지고 지금 몇 번째 영상을 찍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진짜 자주 끼는 렌즈예요. 약간 브라운 컬러의 렌즈를 착용을 했거든요. 제가 시력이 너무 안 좋아서 평소에도 항상 렌즈를 착용을 하거든요. 쌩얼에다가 너무 화려한 렌즈를 끼게 되면 좀 어색하다고 해야 되나? 눈밖에 안 보인다고 해야 되나? 너무 너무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는 약간의 브라운 컬러 렌즈로 좀 자연스러운 컬러를 선호하기는 하는데 브라운으로 조금 더 밝게 빛나는 렌즈예요. 너무 과한 그래픽이 들어가 있진 않아서 약간 쌩얼에도 잘 어울리고 일반 메이크업에도 잘 어울리는 그런 데일리한 아이템으로 자주 사용을 하고 있는 렌즈랍니다. 그래서 요즘 운동 영상에 매번 끼는 렌즈는 이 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두 번째 렌즈, 카리나 브라운 컬러인데요. 진짜 정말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아이예요. 약간 그래픽이 거의 없고 자연스러운 느낌의 렌즈예요. 한번 지금 껴볼게요. 아주 살짝 브라운 컬러가 들어간 렌즈인데 one day 렌즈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끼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헤이미시 브라운 같은 경우는 그래도 약간 컬러가 브라운이 조금 밝아서 약간 화려한 느낌이 들 수 있어요. 그 부분이 약간 부담스럽다, 나는 정말 내 눈 같은 컬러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이 꼈을 때 너무 자연스럽고 예쁜 컬러인 것 같아요. 쌩얼일 때 더 예뻐 보이는 렌즈랍니다. 이제 세 번째 렌즈인데 요거는 앞에 보여드렸던 두 가지 제품보다는 살짝 컬러감이 조금 더 밝은 아이예요. 그래픽 직경 같은 경우에도 그 앞에 렌즈들보다는 제일 작은 사이즈의 아이예요. 약간 초록빛이 이게 자연광에서 보면 컬러가 눈이 반짝반짝 빛나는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너무 예쁘더라고요. 요거는 헤이미쉬 그레이 컬러예요. 화려한 메이크업에는 그레이 컬러가 정말 잘 어울려요. 그레이 컬러가 그래픽이 조금 더 잘 보이더라고요.
이게 실제로 보면 약간 그레이도 그레이인데 약간 블루빛의 그레이빛이 나거든요. 마지막 렌즈는 제가 너무 특이하게 생겨서 일단 가지고 왔거든요. 모양이 하트 모양이더라고요, 렌즈가. 그리고 컬러도 약간 오로라 컬러? 그 보라색이랑 막 갈색이랑 막 섞여있는 색깔인데 봤는데 너무 신기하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제가 가지고 왔거든요. 그걸 한번 껴보도록 할게요. 약간 골드 펄로 하트 링 있어요. 이런 렌즈도 있구나 해서 이거는 마지막으로 신기해서 가지고 온 아이예요. 모든 렌즈 전부 다 제가 지금 이제 인위적인 조명 앞에 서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 자연광이 훨씬 잘 받는 아이들이라서 함께 올려둔 렌즈 사진 참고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렌즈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두루두루두루. 안녕.